네, 안녕하세요. 김군패밀리입니다. 오늘은 물방을 준비하시거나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꿀팁이거든요. 현재 전국에 열대어를 키우시고 사랑하시는 매니아분들이 생각보다 어마어마합니다. 각자 규모도 다르고 키우시는 열대어 종류도 다양하고 세팅법이나 여과 방식도 다 다른데, 오늘은 제가 경험하면서 느껴본 소소한 팁? 이런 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제일 먼저 물방의 위치를 선택해야겠죠. 집에서 하실 건지 밖에다 월세를 얻으실 건지, 또 그 위치가 일 층인지 아니면 지하인지 본인이 그 생각하신 투자 비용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집에서도 해보고 월세를 얻어서도 해봤는데 둘 다 장단점이 있어요. 우선 일 층은 지하보단 좀 쾌적하고 상업적으로 용이한데 월세가 비싸다는 점, 그리고 지하는 비용은 저렴한데 잘못 관리하면 그 쾌쾌한 냄새와 그 곰팡이 이런 것들과 전쟁을 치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하다 보니 배수시설 문제가 문제 그 좀 있거든요. 물을 퍼올리는 펌프가 없으면은 그걸 설치를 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기왕이면 바닥 방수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물생활 하시는 분들은 그 한 번쯤 겪어보셨을 만한 일인 거죠. 어항이 터지거나 환수하면서 물 틀어놓고 깜빡 잊고 물 안 잠그거나, 아니면 볼탑이 불량이어서 물이 넘치거나 그 상상도 못한 별별 일들이 다 생기는데, 저는 그 얼마 전에 환수하고 있었는데 그 볼탑을 이용해서 물을 막 채우고 있는데 이제 볼탑을 믿고 집으로 갔죠. 그러고 나서 다음날 이거 와봤더니 그 쌍기 스펀지가 그 어항에서 떨어지면서 물에 이렇게 뜨잖아요. 그러면서 그 스펀지 출수구가 옆 어항으로 넘어간 거예요. 그 방향이. 그래서 그 물이 옆 어항으로 계속 흘러 들어가다 보니까 그 물이 계속 넘치고 볼탑의 물은 계속 나오고 이런 일이 생겨가지고 그 바닥에 물난리가 한번 난 적이 있거든요. 요 최근에. 그래서 좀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좀 층수가 있거나 아니면은 그 밑에 층에 문제가 좀 된다 하면은 어 바닥 방수를 웬만하면 하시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물방의 위치가 이제 선택이 되었으면 그 두 번째로 물방 규모에 맞는 축양장과 그 어항이나 용품들 이런 거를 미리 좀 주문을 해야겠죠. 이때 그 비용적인 측면을 무시 못합니다. 낱개로는 한두 개 살 때는 얼마 아닌 것 같아도 저처럼 작은 물방의 사이즈라도 최소 축양장이 네 동 이상은 들어가요. 그러면 어항 개수도 늘고 용품도 이렇게 늘어나겠죠? 그럼 비용이 꽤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도 중요하죠. 보통 열대어 카페가 엄청 많은데 그중 한 곳만 좀 규모가 큰 곳에 들어가도 물방 또는 수족관 창업하시는 분들에게 저렴하게 물품을 구입할 수 있도록 판매하시는 분들이 홍보글을 많이 올리세요. 그 중에 몇 군데를 선택해가지고 사장님과 통화해 보시고 내가 어떤 물품을 이렇게 몇 개를 사실 건지 필요한 물품들을 이렇게 의뢰를 하시고선 견적을 뽑아 보세요. 그 중에서 저렴한 곳을 이렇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물방 자동화 시스템인데 그 환수 방식, 배수 방식, 에어라인 방식, blower의 선택, 이 물방을 차리기에 앞서서 제일 중요한 문제이기도 하고 고민되는 문제이기도 해요. 다 각자 이렇게 방식들이 틀리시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맞는 방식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편한 방식을 하시되 이게 처음에 설치하는 게 꽤 까다로워요. 어떠한 걸 선택하냐에 따라서. 그래서 물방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 물방의 자동화 시스템이거든요. 대부분이 본 직업이 있으시고 퇴근 후 물방에 와서 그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그 물방이 오래 유지가 되려면은 최대한 손이 덜 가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동화 시스템을 힘들어도 처음부터 설치를 하는 겁니다. 그 자동 볼, 그 자동 보충 볼탑으로 그 정수 필터 연결하셔가지고 물을 편하게 채우시고, 배수는 피브이씨 파이프로 물이 배수구까지 빠지게 연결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 에어라인도 저는 피브이씨 파이프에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사용했거든요. 그렇게 사용하시다 보면 효율적으로 이 에어량을 많이 쓰실 수 있으세요. 그 blower는 그 사용하시는 그 어항의 개수 규모, 즉 그 어항 개수에 따라서 맞는 blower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딱 맞춰서 사용하시는 것보다 좀 여유 있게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물방을 크게 했을 때 사용하던 그 링 blower라는 게 있는데 어항 개수가 한 이삼백 개가 넘어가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그게 단점이 소음이 엄청 시끄럽다는 거와 그 사이즈가 꽤 커요. 그래서 창고 같은 곳이나 소음을 차단할 수 있는 곳에 설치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냉난방 시스템. 물생활 최대의 적은 전기세입니다. 여름에 에어컨, 겨울엔 히터. 그래서 요즘 냉난방이 그 함께 되는 인버터 제품을 많이 쓰시죠? 그래도 전기세는 무시 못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은 그 농업용 전기라는 게 있어요. 이 농업용 전기를 쓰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좀 갖춰져야 돼요. 근데 그 조건이 갖춰지는 게 조금 까다롭습니다. 대부분 모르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거든요. 아예. 그래서 양식장 같은 곳에서는 많이 쓰이는데 물방만 하시는 분들도 사용 가능하다고 알고 있어요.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제가 아시는 분도 농업용 전기를 쓰고 계시는데 농업용 전기로 신청을 하시면 그 담당자가 나와서 둘러보고 이렇게 허가를 내준다고 하는데 되기만 한다면은 그 한 달 내내 전기를 풀로 써도 엄청나게 써도 그 삼만 원, 오만 원대 이하로 나온다고 하니까 자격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한번 자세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김군물방에 설치된 그 여러 시스템이나 쓰고 있는 부품들, 용품 등 이런 거에 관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해볼게요. 이상 김군 패밀리였습니다.